좋아하는 님이 또 열 개, 열 개, 마음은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마음은 열 개, 열 개, 열 개. 한 개 바꿔, 바꿔줄게.
안녕하세요, 형님들. 네. 연주님 안녕하세요. 오, 저랑 같은 배씨네요. 아, 개꿀님 어서오세요. 디스님 안녕하시고요. 안녕하세요. 철던던 똥순이 다시 어서오세요. 와, 근데 맛있어 보이긴 한다. 네네네, 저 이름 백호비. 네, 유튜브는, 아, 네. 형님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닭꽁님 안녕하세요.
자, 녹화할게.
네.
여기 다 올렸구나. 라면 물 넣어야, 와야 될까? 라면 물 넣고 뭐 녹화한다?
네. 형, 채팅.
왜, 왜?
채팅 안 보였어. 이거, 이걸로 볼래. 현영님 뭐가 힘들어요? 자, 형님들 어서오세요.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선이 다시 어서오고. 추천하고 즐겨찾기 좀 부탁드릴게요. 주리 안녕. 아, 현영님 다시 어서오세요. 아, 찬니라고. 아. <laughs> 어. 해찌렁. 아, 고맙습니다. 어, 주디 안녕. 주디 일하고 있나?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긴 맛있어 보인다.
그지?
네, 와. 진짜 먹음직스럽다. 아, 저 머리가 빡빡이인 이유가 이제 머리를 그냥 그거 했어요. 그 뭐지, 시원하게 밀었어요. 제가 원래 컨셉이 좀 냄비 쓰고 다니거든요, 제가. 그래가지고 이제 야외에서 이제 음식을 만들어 먹는 방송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거, 그거, 그 냄비를 쓰려고 하니까 머리에 땀이 많이 묻고 이렇게 하니까 좀 지저분해 보인다는 소리 많이 들어서 그냥 시원하게 밀었어요.
음, 음,
앞머리하고 이런 게 좀 지저분해 보인다는 소리 좀 많이 들어가지고, 예, 먹방 하니까.
시원하게 보인다 해서. 음,
그래서 그냥 시원하게, 원래 축구공 머리 하려고 했거든요. 여기는 검정색, 여기는 흰색, 여기는 검정색 뭐 이런 식으로. 아이고, 꿀쟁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네. 원래 삭발할까 축구공 머리 할까 생각하다가 그냥 반삭으로 했어요. 어, 군대식 머리. 음.
음,
근데 전 머리 짧아도 좀 괜찮지 않나요? 이상한가? <laughs> 형 누나들 자판 편하게 치셔도 돼요. 네. 저는 요 데이 새끼처럼 강퇴 안 시켜요.
내가 뭔 강퇴를 시켰어. 뭐 말 지어내지 마. 왜 그래. 코비 씨발놈아.
아, 근데 형 진짜 그거 제가 그거 보니까 그거 전라도 사람은 다 씨불놈 이러더라고요.
응? 음, 음, 그래?
그거 왜 그래요?
몰라. 나만 그런 걸걸?
아니에요. 전라도 사람들 다 그래요. 그 영화에서 그 거룩한 개봉가 거기 보면은 거기서도 씨불놈, 씨벌놈.
아, 그래?
이 씨발로.
욕하지 마.
네. 아, 품바 형님 어서오세요. 아, 진짜요? 의미 없어요. <laughs> 버터쿠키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추천 감사합니다. 지금 아이고 우리 또 승아님이 또 시벌개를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승환이 팬가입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나여사님 어서오세요. 즐겨찾기 좀 많이 눌러주세요 형님들. 그리고 한 개로라도 팬가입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건빵님이 또 코비 시벌놈. 아 <clears throat> 돼지형 친동생이냐?
아,
욕한 거예요. 진짜 욕 아니에요. 아 맞죠 맞죠 맞죠. 음 친한게. 어. 그리고 이게 방송에서 너무 조용하면 안 돼. 어, 방송에서 우리가 너무 선비처럼 하잖아요. 겁나 노잼돼요. 진짜 제가 말없이 그냥 돼지형 예님 예님 이러면 노잼돼. 진짜로.
아 선이 안녕.
산이 안녕. 어디 여자만 보면 귀여운 척.
내, 내가, 내가 아니, 아니, 내가 니, 아니, 야, 니 방송 매니, 고정 매니저가 선이지만 난 원래 선이 니보다 더 빨리 알았어.
남자 오면은 어 그래 라빠야 어서 온나. 알고 있어요. 백곰 형님 있을 때. 알 맞죠?
그래.
알고 있어요.
백곰이, 백곰이 내 친구니까.
네. 백곰 형은 백곰 형은 제 중학교 선배인데요.
어, 니보다 더 빨리 알았어. 아, 그래? 음.
어디 씨. 어, 빠갱이 누나 안녕. 안녕 안녕.
빠깅 안녕.
남자분 인사해보세요. 어 그래 누구 왔나? 바로 이런 태세, 태세 변환이야. 여자분들이 이제 닉네임 딱 보면서 여자 닉네임이잖아. 누가 왔냐? 그리고 이제 남자 닉네임이면은 어 그래 왔나?
아, 부, 부모 형님 오셨습니까, 형님?
이런 식이야. 어.
형님, 인사 올리겠습니다, 형님.
<laughs>
제가 바로 그, 여수 우라마 주먹, 예, 꽃돼지라 합니다, 형님. 예.
근데 이 형 거는 진짜 주, 주먹이 아담하다 진짜 뭐든지. 진짜 중간 거 빼고는 다 아담하다.
이거 김, 이거, 이건 바로 녹화하자.
네.
음. 사랑 엄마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coughs> 우라마가 뭐임? 우라마가 뭐예요?
우라마가? 몰라, 나도.
우라마 뭔 말?
오, 오암마, 오암마, 오암마.
우암마. 아 우암마. 아이고 우리 또 십일호가 열 개, 열 개, 마음을 열 개, 열 개, 열 개.
깨 마음을 얇게, 얇게, 얇게. 지랄한다, 진짜, 씨박.
형, 형은 욜로, 나는 욜로. 열 개, 열 개 할 때.
아, 알았어.
열 개, 열 개 이런 식으로. 음.
어, 하지마, 너 진짜. 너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자, 형아들, 누나들, 그 우리 추천하고 즐겨찾기 좀 꼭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한 개로라도 있으시면 혹시 짤풍 있으시면 저는 한 개 팬가입이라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은재 묵노 코비 때문에 다시 왔다.
아, 감사합니다.
오, 김치 개 맛있겠다.
이제 먹어야죠. 네, 이제 익어가고 있어요.
개 맛있겠다.
아, 이거, 이거는 국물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다.
어, 진짜로. 이거 좀 버려줘. 음, 개 맛있겠다. 제 거 쌈장 여기 있고, 코비 거 여기 있고. 예. 어, 김치 봐. 김치 엄청 많아.
아, 저는 이제 지금 정비하고 이런 거 좀 이래 맞추고 있어가지고. 아이고, 닭공님이 또 열 개, 열 개, 마음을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마음을 열 개.
<laughs> 아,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어, 쪼아, 쪼아 하는데 갑자기 쪼아가 나오네? 어. 아, 이거요. 이거, 이거, 제 그, 이거 한 났을 때도 이래요. 어, 삼십 개는 뭐야. 소름 돋았어. 어, 나 삼십 개 넘는데.
닭공님 삼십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삼십 개 감사합니다.
삼십 개, 열 개, 열 개, 마음을 열 개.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아니, 뭔, 예, 삼십 개인데. 삼십 개 준행이나 칠래? 하, 진짜 이거. 아.
어, 주디, 주디님 불판 좋죠. 자, 녹화한다.
네.
자, 오늘 먹을 것은 옆에, 어, 비제이 코비랑, 어, 먹을 거예요.
음, 먹을 것은?
이 멧돼지랑.
음.
예, 맛있게 먹을게요.
네. 아, 먹어요?
어, 삼겹살은 천천히 먹어.
네.
고기는 원래 음미해 가면서 먹는 거니까.
네, 알겠어요.
음.
잘 먹겠습니다.
음.
아, 어디 갔냐. 아, 캠이 우리는 맨날 여기. 자.
맛있다. 음, 진짜.
오, 맛있다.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버섯. 또.
버섯. 음, 맞네. 버섯 맛있다.
맛있는데. 음.
네, 진짜 맛있어요. 쌈초 없어요. 음, 되게 맛있어, 좋아.
음.
음.
있어, 나도. 음.
돼지랑 집이다, 진짜. 그럼.
음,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리와, 이리와, 우쭈쭈 두 개 팽가 감사합니다, 언니님.
아, 밥 먹을 때 하지 마라, 진짜.
알았어요. 밥맛 떨어져요.
이리야, 이리야, 우쭈쭈 하지. 그런 거 하지 마, 밥 먹을 때. 얼굴은 어디 산적처럼 생겨가지고, 진짜. 음. 어우.
아이고, 또 삼 초 만에 반했어. 삼 초 만에 반했다잖아요, 닭공이가. 아이고, 또 우리 빠김미 누나가 열 개, 열 개, 마음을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마음을 열 개.
음.
음, 음, 당연, 당연히 먹을게요.
당연히 어서오세요. 음. 맛있네. 어?
음,
이 맛이야.
고추가 밑에, 밑에 좀 맵네요.
응? 아, 그래요?
음, 살짝.
음. 어, 좋아, 나 백 개.
와, 좋아, 백 점 평가해, 와. 형.
리액션 뭐야? 백 개.
사랑스러워.
그게 뭔데?
김종국 노래.
밥 먹고 있어.
어?
밥 먹고.
어. 그러니까 지가 다 먹으려고 내보고 천천히 먹으라 해놓고 이 새끼. 이거 내 쌈장인데?
나눠 먹고 하는 거지. 음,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어, 뭐, 이거 먹어. 먹었어. 어, 어, 왜 맛있어?
제 발음이 줄 거면은 소시지만 주던가 밥풀은 왜 붙여가지고 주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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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칠럭기 감사합니다. 꽃돼지 저거.
어, 음, 네.
아니 밥풀도 묻혀서 줘. 밥풀도 아니.
어,
아이고 또 지기. 아, 한 개 감사합니다.
음, 음, 개맛있다. 항상 사랑이야, 그지? 응? 한 개씩 먹자 했잖아.
니는 세 개 찍었다 이 새끼야.
아,
많았는데 없다 여기. 쪼아 누나가 또 열 개, 열 개, 마음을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마음을 열 개.
아, 또 스무 개 또 감사합니다. 스무 개 리액션도 꼭 만들게요.
아, 맛있구만. 음. 음.
야,
갑자기 사.
원래 집에서 먹으면 맛없는데 맛있네.
맛있어. 음. 음.
진짜 얼굴은 산적인데 리액션은 유치원생이네. 저 진짜 산적처럼 생겼어요.
음.
코비야, 고추 먹을 시간이 없다. 돼지가 다 먹는다. 빨리 먹어라. 네.
아, 짜먹고.
음.
음. 난 꿀이다.
음.
와, 이게 겹살이야.
와, 음, 음, 안녕하세요.
어. 어. 음. 음.
이 형도 내랑 좀, 내랑 같은 그런 게 있네.
뭐?
맛, 맛있으면 이래 막 손 흔드는 거. 그, 어, 이 형도 내랑 좀 같은 버릇 있네.
음. 음. 우리 형이 어서오세요. 음. 냠, 냠, 냠.
<laughs>
야, 갖고 깍두기 좀 가져와라. 야, 김치 그리고 깍두기 싸 먹어야 되겠다. 야, 깍두기. 아, 그래. 응.
통째로요?
어?
통째로?
어, 통째로 가져와. 야, 그 김치는, 야, 야, 컵라면 김치지. 어. 이거 뭐, 그게 되게 맛있네. 음. 어.
뭐야, 없노?
아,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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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좋네!
아!
아니, 진짜 나도, 나도 먹어야지, 나도.
있잖아, 여기.
순발력이 빨라야 돼. 그러니까 이 형은 순발력이 늦어.
음.
음.
맛있네. 와, 꿀이다, 꿀.
아, 진짜.
음.
내 밥도 가져왔나? 밥이 없네? 음, 버섯도 맛있네. 고기 다 먹은 것 같은데?
와, 뒤지네.
와. 음.
음.
버섯물이요? 나 버섯물 좋아해.
아, 버섯물. 아, 버섯물 먹는 게 좋아요.
음, 수분이야.
아, 수분. 아직 안 익었다.
음.
문신 하자마자 하면은 색, 색 빠지고 이런 건 없어요.
어.
아, 또 감사합니다, 승아 누나.
음. 맛있다. 음.
음.
맛있네.
저는 하자마자 뭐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소리, 그거 면 없노.
음.
아, 닭고기는 또,
음. 어. 음. 너무 맛있어, 진짜. 응, 근데 너 먹어. 와, 덥다. 그 라면은, 여러분, 김치라면, 김치라면, 진짜 라면은, 응? 라면, 아, 라면은 김치라면, 김치라면, 님들. 진짜 삼겹살 김치라면 먹어봐. 응?
양치 안 했네, 이 형. 이 형 양치 안, 안, 양치 안 하고 왔어, 지금. 아.
그죠? 여러분. <clears throat> 이거 마지막에 좀 맵네. 좁쌀 먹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삼겹살 먹는 방법 올립니다. 예? 올립니다. 여기 딱, 아씨, 딱 잡아줘요. 아, 그냥 먹어, 씨발. 그냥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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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먹어.
뭘 잘라 먹어!
잘라 먹어야지.
아! 아! 진짜 얄미워 죽겠다. 아니, 다 큰 형, 형, 형! 타이잔 형! 좀 무, 묻히고 먹지 말고 좀 안 뺏어 먹는다, 형! 먹는데 모자는 왜 쓰고 있어, 모자는? 밥 먹을 때는 머리를 깔끔하게 모자를 왜 써? 맨날 뽀로로 쓰다, 어?
님 삼겹살 잘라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잘라줄게. 아, 잘라줄게.
근데 이 형 배에 기생충 겁나 많겠다, 진짜. 지금 익지도 않았어!
야, 안 죽어, 안 죽어. 응. 생긴 거는 어디 씨발 그 무인도에서 한 한 달 넘게 산, 산 것처럼 생겨가지고.
아, 자, 나 이 형이랑 무인도 한번 가보고 싶긴 하다. 무인도에서 진짜 내가 제대로 괴롭힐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야, 잘라준 게 그냥 먹을라 하지. <coughs> 아, 근데 진짜 이 형은 보니까 욕심이 진짜 원래 강한 거네.
야. 음, 맛있어. 음.
맞아요, 복 받지. 잘 먹으면 복 받아요.
음. 나 이거 왜 안 먹어? 어?
피끼.
안 죽어. 음, 이 고기 향.
음, 그 좋다.
뭐가 뭐 먹어?
형을 쏘면 형을 리액션 할 때 내가 먹고.
음, 안 되지.
진짜 맛있다. 열 개, 열 개, 마음을 열 개, 열 개, 열 개. 이건 내 거다. 아. 와.
여기 여기.
열 개, 열 개, 마음을 열 개, 열 개, 열 개.
일로와 일로와. 우쭈쭈.
일로와, 일로와, 우쭈쭈. 이바카, 짜까.
그래.
열 개, 열 개, 마음을 열 개, 열 개, 열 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우쭈쭈. 일로와.
아, 웃음이 끊이지 않는 방송 감사합니다. <laughs> 쪼아농님 어서오세요. 아, 이거는 진짜 욕심이지 형. 아니 형 이거는 진짜 욕심이야. 진짜 못돼 빠졌네 이 형. 아니 형 진짜 이거는 열심이야 형. 아니, 와 닭공이 닭공님이 또 와 백 점. 닭공님 또 이거 형 팬이잖아.
야, 그럼 이거 두 개랑 이거 삼겹살 바꾸자. 크기 똑같아. 야, 크기 재봐. 똑같아. 봐봐, 크기 똑같잖아. 바보야. 와, 응? 이거 아주 그냥 고추에다가, 응? 와. 음. 음.
이건 내 라임. 아, 와 밥을 먹었는데 왜 나는 뭐 안에 들어가는 느낌도 안 나냐 왜?
와. 숨겨놨어, 이 새끼. 와. 숨겨놨어, 와. 와.
음. 맛있어. 음. 음. 음.
우리는 이게 많을 줄 알았어요, 진짜로. 우리는 처음에 살 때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는 사왔는데
음.
간에 기별도 안 와, 진짜. <clears throat> 만 구천 원씩.
음. 나 이제 배불러. <laughs> 이건 저 이제 배불러요. 네.
배불 만하다. 여기 없네.
음.
근데 형이 진짜 잘 먹기는 잘 먹어. 와, 내가 어제 놀랬는 게 형이랑 이제 유튜브 그거 한다고 겜방을 갔어.
말.
유튜브 그거 편집 그거 하고 이런 거 좀 한다고. 겜방 가자. 가서 좀 있다가 이제 일단은 라면하고 이런 걸 먹었어. 니 라면하고 먹을래? 그래서 라면하고 먹었지. 라면하고 만두하고 이래가지고 먹었어. 먹고 나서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진짜 다 걸고 오 분 있다가 코비 우리 짜파게티 먹을래? 하고 형 또 먹어요?
야, 안 먹었네.
하니까 음, 또 먹어요?
니 안 먹었잖니.
하니까 어 이러길래 와 제가 시켜줄까? 하니까 아니 아니 형이 시킬게. 만두하고 또 짜, 짜파게티 또 시켰어.
짜파게티는 피씨방 가면 꼭 먹어야 돼, 맞지?
그리고 또 한 십 분 있다가 코비 안 출출하냐?
에?
우리 뭐 좀 먹을래? 진짜 먹는 얘기밖에 없어. 우리 진짜 개인적인 말을 별로 한 게 없는 것 같아. 이 형 입에서 나오는 얘기는 먹는 얘기야. 뭐 먹을래? 뭐 먹지?
아, 근데 님들, 사람이, 우리 여성분들, 먹는 생각이 제일 행복한 생각 아닌가요? 우리 직장인분들 일 끝나고, 아, 막창에 소주 먹고 싶다. 막 이런 생각 하잖아. 먹는 게 제일 행복한 생각이야, 돼지 새끼야. 음.
먹을 때도 겁내 약 올리면서 먹어. 음, 맛있어, 맛있어. 먹어, 먹어, 먹어. 배부르다고 난 안 먹는다 했는데 먹어, 먹어. 햄버거도 시키고.
햄버거 진짜 맛있었어, 근데. 아니, 배부르다.
좋아하는 님이 또 열 개, 열 개, 마음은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마음은 열 개, 열 개, 열 개.
와.
맞죠?